양영태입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이 오늘 조선일보의 김창균 논설주간이 아주 특이한 칼럼을 썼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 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것을 단어를 바꿨습니다. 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이다. 한자로 문재인 대통령 문자입니다. 문주, 주인 주자입니다. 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 모든 권력은 문에게서 나온다. 이런 제목입니다. 오늘을 시사하는 듯한 그런 칼럼인 것 같습니다. 한번 이 칼럼을 읽으면서 함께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이 권력 수사를 막으려 지휘권 남용, 법사위를 뺐더니 이제 나머지도 독식. 노무현 정권 때인 2005년 천정배 법무장관이 사상 첫 수사 지휘권을 행사했을 때 반발이 거셌습니다. 그때 여론조사에서 지휘권 발동에 공감한다 26%, 응답보다 공감 못한다가 64%, 곱절이 아니고 세 곱절이 그냥 넘을 정도였습니다. 세 곱절 가까이에 근접했습니다. 이 여당 의원조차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기억이 납니다. 선출된 권력이라고 해서 검찰을 통제하면 절대 안 된다. 그때 여당 의원, 국회의원조차 검찰을 그렇게 옹호를 했습니다. 일본에서도 1954년 법무대신, 소위 법무장관이죠. 일본으로 따지면. 이 법무대신이 집권당 실세를 체포하지 말라고 첫 지휘권을 발동했다가 내각이 붕괴됐습니다. 이후에 이 법무대신이 취임할 때마다 재임 중에 지휘권을 발동하지 않겠다, 그렇게 다짐하는 그런 일본의 그 법무장관의 문화가 생긴, 관례가 생긴 그러한 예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지휘권이란 것은 법률에 명시된 법무장관 권한이긴 하지만은 뽑아드는 순간 다치는 양날의 검. 결국 뽑아들어서 검찰은 쪽을 때리지만, 검찰 쪽을 때릴 수는 있지만 동시에 그 칼을 칼집에 넣는 순간 그 칼에 자기가 목이 쳐진다는 바로 그런 양날의 검입니다.
소위 지휘권이란 거는 2020년 대한민국에서 조자룡 헌칼처럼 막 쓰인다는 겁니다. 바로 추미애 법무장관을 예시를 들은 겁니다. 추미애 장관은 저희들이 이렇게 보면 느낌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무소불위한 대리전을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대리해서 아니면 권력을 대리해서 아니면 민주당을 대리해서 아니면 전부 다를 대리해서 지금 칼을 휘두르고 있는 무소불위의 칼입니다. 무법의 칼이고 무소불위의 칼입니다. 그 칼로 추미애는 한명숙 사건 그 참고인인 그 전과자를 어느 부서에서 조사하느냐를 놓고 지금 지휘권을 꺼내들었습니다. 지금 이 전과자, 참고인이 그 전과자입니다. 한명숙 사건의 참고인이 전과자인데 어느 부서에서 조사를 하느냐, 지검에서 하느냐, 대검에서 하느냐. 지검은, 지검장은 이성윤 지검장은 잘 아시다시피 누군 줄 잘 알겠죠. 그분이 어저께 검찰총장한테 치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치받았다는 거는 검찰로 따지면 있을 수 없는 항명을 했다 이겁니다. 이제 항명을 까놓고 하기 시작한 그런 시작이 아닐까. 시작에 타종이 울렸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검찰총장이 지휘권 부분을 이렇게 수용하는 그런 부분을 보자 내 지시를 잘라먹었다. 검찰총장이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수용했단 말이죠. 윤석열 총장이 그 추미애 지시를 갖다가 절반은 수용하고 합리적이지 않은 것은 수용하지 않고 이러니까 절반은 잘라먹었다 이렇게 비판했지 않습니까? 역대 법무장관이 검찰총장을 지휘한 게 15년에 딱 한 번뿐인데 이렇게 말 안 듣는 총장은 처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휘권을 갖다가 발동한 게 15년 전 딱 한 번인데 대한민국에서 천정배 장관 있지 않습니까? 강정구라는 그 저 동국대학교 교수 그 당시 간첩 혐의인가 아마 보안법 혐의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것 때문에 처음 수사권 발동했는데 그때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를 했는지 모릅니다. 60여 프로가 반대하고 여론이 굉장히 나빴습니다.
강정구를 갖다가 뭐 이렇게 살려주란 얘기가 아니고 체포를 하지 말고 구속을 하지 말고 조사를 해라 이런 명령을 내렸죠. 구속수사를 갖다 불구속수사로 돌린 그 사건인데 그것이 결국은 천정배의 잘 나가던 정치 역정이 그것이 하나의 덫이 되어서 지금의 천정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천정배를 한 정권은 이미 오랜 옛날에 됐지만 이것은 검찰 지휘권, 총장에게 내린 그 소위 법무장관의 지휘권 행사를 한 최초의 효시로서 매번 입에 오르내립니다. 살아있는 천정배가 듣기에 굉장히 거북한 역사의 잘못된 그릇된 하나의 사표가 돼버린 셈이죠. 결국 처음 경험해보는 나라 만들겠다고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시끄럽게 하더니 정말 나라가 많이 변했습니다. 새로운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했습니다. 그 뒤로 이 말이 처음 경험해본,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런 말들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3년 전에는 생각할 수도 없었던 일들이 지금 아무렇지 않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은 아들이 구속되는 일도 있었고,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은 형님이 임기 동안 감옥에 간 적도 있었고, 자신이 임명한 검찰총장에게 뒤통수 맞은 지금 딱 한 사람 있습니다. 누구냐? 문 대통령이 지금 그 대신 자기 자식들은 어디 가거나 살아있을 때 가진 않았지만 하여튼 뒤통수를 맞은 셈이 돼버린 대통령이 됐습니다. 자기가 임명한 검찰총장한테 뒤통수를 맞은 격이 그런 셈이 돼버린다. 이렇게 김창빈 논설위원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싫은 소리를 한 정권은 없었습니다. 검찰에 대놓고 좀 기분 나쁘다, 좋지 않다, 기분 석연찮은 검찰에 대한 안 좋은 소리를 해본 정권은 단 한 정권도 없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검찰 수사가 청와대 언저리로 다가오자 지휘부를 통째로 좌천시켰습니다. 두 번의 칼을 썼습니다. 추미애가 1월 달에 한 번, 두 번 연달아 썼는데 이것이 추운 엄동설안에 가정이 있는 사람들을 바로 구태 타듯이 밤 야밤에 그냥 촥 칼로 날렸는데 검사장을 자그마치 14명 검사장 및 중견 간부 차장 검사들 이런 분들을 그냥 14명을 날려버렸습니다.
이 소위 청와대를 수사하고 있는 그 수사지휘부 전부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의 측근들 다 날려버렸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아주 싹쓸이를 했습니다. 인사 싹쓸이. 싹쓸이도 좋은 싹쓸이로 딱 가져오는 건데 싹쓸이해서 버리는 걸로 했습니다. 문정권은 검찰 수사가 청와대 언저리로 오자마자 정권을 겨냥한 수사를 권력으로 막는 거는 참 이렇게 인사로서 막았다. 완전히 검찰총장을 또 인사로서 좌천을 시킨과 동시에 검찰총장 측근들을 좌천시킨과 동시에 검찰총장 자체를 아주 모욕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비난했습니다. 이곳저곳으로 전부 산발적으로 정부에서 집중을 검찰총장에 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총장 아직 안 나갔습니다. 근데 뭐라고 했느냐? 이래도 안 물러날 거야? 공통어는 이래도 안 물러날 거냐? 이거였습니다. 이걸 갖다가 이래도 안 물러날 거냐 하게 조폭식 협박이라고 표현합니다. 김창균 논설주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래도 안 물러날 거냐? 이거는 조폭식 협박을 의미합니다. 이 대통령 손에 피 안 묻히고 쫓아내겠다는 바로 그것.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또 당을 통해서 대통령에게는 손 한 번 피해, 손에 피 한 번 묻히지 않습니다. 대통령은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나라 말입니다. 이 정권을 겨냥한 수사를 권력으로 막는 거는 미국에서는 대통령 탄핵감입니다. 탄핵 사유입니다. 권력으로 정권을 겨냥한 수사 자체를 막는 거는 바로 탄핵 사유가 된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그걸 검찰개혁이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그걸 검찰개혁이라고 합니다. 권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그런 논리 아니겠습니까? 국회 법사위원장은 2004년부터 야당 몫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보수 정권을 넌더리치게 했던 사람이 바로 민주당 박영선 법사위원장이라고 김창균 논설주간은 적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 와서 법사위원장은 여당 몫이 맞는다고 합니다. 내가 할 때는 권력 견제, 남이 하면 국정방해 이렇게 돼가지고 야당이 항의하자 아예 17개 상임위원장 전체를 그냥 뺏어버렸습니다. 독식해버렸습니다.
88년부터 의석 비율대로 여야가 나눠 가지던 그런 좋은 전통, 의회의 전통이 싸그리 순간적으로 없어졌습니다. 대통령의 30년 친구를 당선시키기 위한 정치 공작 혐의로 기소된 사람들은 여당 공천을 받아가지고 금배지 달았다는 겁니다. 자신을 수사할 검찰을 개혁까지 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자기를 수사한 검찰을 이제 국회의원 배지 달고 개혁을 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그런 나라에서 대학 캠퍼스에 들어가서 대통령을 풍자한 대자보를 붙인 청년은 건조물 침입죄로 호적에 빨간 줄이 그었습니다. 아니, 학교 캠퍼스에 대자보를 붙인 청년을 말입니다. 건조물 침입죄로 호적에 빨간 줄을 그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 주인, 그 학교 당국에서는 그를 갖다 고발하거나 처벌하라든가 이런 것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은 원래가 자신이 받은 대선 자금이 한나라당이 대선 자금 받은 거에 10분의 1만 만약에 내가 나와도 내 대선 자금 받았다 했거든요. 받았다. 그 노무현 대통령이 그 참 깨끗한 것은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내 정치자금 받았다. 그런데 한나라당의 10분의 1만 나와도 내 사퇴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속한 정파가 상대보다 깨끗하다는 자부심 또는 깨끗해야 한다는 그런 강박관념 비슷한 것이 흘렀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반대 셈법을 갖고 있다고 지금 이 김창균 논설위원은 딱 지적합니다. 자신들이 훨씬 정의롭게 살아왔기 때문에 상대보다 10배쯤 잘못을 저질렀어도 그건 당연히 봐줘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추미애는 문정권의 도깨비 방맹이라고 표현합니다. 친일 프레임을 딱 들고 검찰을 막 때립니다. 해방이 돼서 모든 대한민국 만세 부르는 줄도 모르고 일제 경찰 힘을 빌린다 이러면서 막 마구잡이 칩니다. 문정권 편에 서면 독립군, 반대편에 서면 일제다! 이렇게 단문으로 표현하는 김창균 논설주간의 말은 아주 힘이 있습니다. 총선 후에 자매정당 합당 결과 민주당이 176석이 통합당 103석을 압도했으니 광복이라, <laughs> 그걸 광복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일제를 갖다가 소탕한 광복이라는 겁니다.
12년 전만 해도 총선 후에 보수 통합으로 한나라당 172석, 민주당 82석이 됐던 건 일제 합병이었습니까? 그렇게 반문합니다. 총선 직후에 광우병 파동 때 생각해보세요. 172석 대 한나라당이 보수 통합 후에 민주당이 83석이 됐던 그때 통합당이 이렇게 가혹하게 했습니까? 민주당에게? 이렇게 가혹하게 했습니까? 한번 회생을 해보십시오. 이거는 가혹 정도가 아니고 진짜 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 모든 권력은 문내에서 나온다 라는 이 제목이 지시하는 바, 가르쳐주는 바와 같이 권력 수사 막으려고 지휘권을 남용하고 법사위를 뺐더니 이제 나머지도 다 독식하고 그 외에 모든 것을 지금 입법을 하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에 빗대가지고 미국 쇠고기 수입 결정을 내린 이명박 정부를 광우병이라는 가짜를 만들어서 공격을 해서 모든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그것 가지고 좌파의 위기를 건너고 좌파를 확산을 시켰습니다. 가짜뉴스로 했죠. 그래놓고 지금 이들은 가짜뉴스 가짜뉴스 합니다. 아니, 인천국제공항 그 사건도 가짜라고 합니다. 가짜뉴스라고 청와대에서 발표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정권을 보셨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1조에 빗대가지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모든 권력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런 노래를 애창곡을 시위대한테 부르게 해가지고 말이죠. 그걸 빗대가지고 미국 쇠고기 수입 결정을 내린 이명박 정부를 얼마나 공격을 했습니까? 그 패러디를 갖다 얼마 전에 기사 댓글에서 발견하고 김창균 논설주간이 이 글을 쓰고 있는 겁니다. 한 네티즌이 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문재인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문재인으로부터 나온다고 썼다는 것입니다. 2020년 대한민국의 통치조직과 통치작용의 기본 원리를 설명하는 헌법은 이 한 줄로서 충분하다고 김창균 논설주간은 힘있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문재인 정권이며 그래서 마음대로 나라를 운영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법도 372조까지 장황하게 늘어놓을 필요가 없다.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의 법률에 의한다는 1조 1항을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문재인에 대한 찬반에 의한다로 바꿨으면 된다. 이렇게 이 김창균 논설주간은 독파를 하고 있습니다.
반문이면 유죄, 친문이면 무죄, 실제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지 않은가라는 반문을 하면서 글을 맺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진정 대한민국은 지금 민주공화국입니까? 모든 권력은 문재인으로부터 나옵니까? 맞습니까? 그런 질문을 오늘 아침에 김창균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래서 모든 권력은 문재인으로부터 나온다. 맞습니까? 이게 오늘 글의 제목입니다. 조선일보 김창균 논설 주간의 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명쾌하게 힘있게 희망차게 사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